하인 시작부터 너는 먹는 중.
살려주시면 안 될까요? 안녕하세요 선생님. 조변에 죄송하지만 한 번만 살려주시면 안 될까요? 안녕하세요 선생님. 조변에 죄송하지만 한 번만 살려주시면 안 될까요?
슈점이나 학교. 준비할까 말까? 콜라 원샷 투샷.
살려주시면 안 될까요? 안녕하세요 선생님. 조변에 죄송하지만 한 번만 살려주시면 안 될까요? 안녕하세요 선생님.
아이, 진, 콜라 원샷 투샷.
조변에 죄송하지만 한 번만 살려주시면 안 될까요?
응, 어?
안녕하세요 선생님.
갑자기 왜 이러지?
조변에 죄송하지만 한 번만 살려주시면 안 될까요?
뭐라고? 예? 뭔 일 없었는데요.
I'm not a bartender anymore.
예?
I'm Sal.
달려라, 네가.
I can do this job.
아까워.
안녕하세요 선생님. 조변 안 될까요?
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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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
I'm Sal. I'm Sal.
안녕하세요 선생님. 조변에 죄송하지만 한 번만 살려주시면 안 될까요?
I can do this job. I'm Sal. I'm Sal.
죄송하지만 한 번만 살려주시면 안 될까요? 한 번만 살려주시면 안 될까요? 안녕하세요 선생님. 조변에 죄송하지만 한 번만 살려주시면 안 될까요? 살려주시면 안 될까요? 안녕하세요 선생님. 안녕하세요 선생님.
I'm Sal.
조변에 죄송하지만 한 번만 살려주시면 안 될까요? 안 될까요? 안녕하세요 선생님. 조변에
Fail like all my previous jobs.
나는 고양이. 아 더러워, 아 더러워, 아 더러워, 아 더러워, 아.
구독 누르면 눈물 차올라.